안녕하세요. 오늘의 카메라 감독님을 소개할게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지렁이 친구 은빙빙입니다. 저도 나름 유튜브를 하고 있답니다.
구독자 열세 명이신가요?
<laughs> 저기요, 열네 명이거든요. 마음대로 줄이지 말아주세요. 포즈 해주세요. 와, 한지렁이님 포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한지렁이에요.
어, 처음 와서 할 건 뭐죠?
자, 조회 업무를 누르고 시재 확인을 눌러요. 그리고 돈을 세요. 이렇게 오만 원, 오만 원 다섯 개, 이렇게 삼십.
이건 왜 이렇게 접어놨나요?
아, 보통 이렇게 열 묶음씩 묶어요. 이렇게.
그럼 묶음이 세 개면 삼십 개네요.
네, 삼십 개.
와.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삼십칠 개.
응? 어, 이건 뭐죠?
아, 이거는 이렇게 시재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현금 과부족이 영이 뜨면 맞는 거고요. 어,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원이면 네, 계산을 잘못한 거예요.
누가 팔십 원을 떼먹은 거죠?
거스름돈을 잘못 줬거나.
그쵸.
그럼 이러면 안 돼요.
네.
그 다음은 이제 담배 재고를 세야 돼요. 이거는요, 여기 상품 조회 이거 누르면 이렇게 떠요. 그리고 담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해서 바코드를 찍으면 십육, 이 뒷자리 보고 여섯 개가 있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럼 앞에 자리는 뭐죠?
앞에 자리는 보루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루 개수?
보루가 하나, 하나가 있겠죠, 그러면?
네, 보루가 열 개씩 들어있으니까 보루 한 개, 낱개 여섯 개 이렇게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여기 있는 걸 다 셉니다, 이제.
여기 있는 걸 다 이제 세면 됩니다.
네.
파이팅! 제일 아니니까요.
이게 이거랑 이거 플러스 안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얘 하나 가져와. 네, 뜯어주세요. 카드 가져가세요.
편의점 투어를 해볼게요.
좋아요.
여기는 계산대. 이렇게 제자리예요, 여기가. 온장고, 후, 과자, 냉장고, 뚜루뚜루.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끝.
아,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하게 해놨어, 바코드를.
그치, 다 오른쪽으로 안 해, 이제. 암묵적인 룰은 사라졌어. 이거 복권도 세줘야 돼요. 개수가 맞아야 한답니다.
너무 어색해, 말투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아, 이거 복권도 세야 되지.
그래! 맞아! 복권을 세야지!
아니야, 아니야. 상품권도 세줘야 됩니다. 아니, 어떤 손님이 이걸 찾으셨는데 없는 줄 알고 그냥 보냈거든요. 하나에 육천 원이에요, 이거. 아시겠죠? 이거 그냥 가신 손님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심이 안 담겼는데요? 그니까.
카드를 항상 안 갖고 가셔서 여기 지금 엄청 붙어있어.
맞아. 그니까 옛날에도 여기 이렇게 카드가 쌓여 있었어.
이미 쌓여있어.
지금도 쌓여 있는데?
<laughs>
<laughs> 와!
어, 몇 개야?
몰라. 맨날 다 놓고 가셔. 여기 밑에도 다 카드인데? <gasps> 이것도 다 카드인데? 여러분, 편의점에 오면 카드를 제발 제발 챙기세요.
카드 놓고 가신 분들 찾아가세요.
등록을 해볼게요, 이번엔.
자, 여기 서비스 업무 들어와서 복권을 누르고 즉석 복권 지급. 다음에 이거를 찍어줍니다.
이미 됐대.
이미 지급된 복권이야. 여기 교통카드 충전을 누르고 교통카드를 올려요. 손님이 올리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 카드 잔액 있고 예치금 잔액 조회가 있고 여기 충전 얼마 할 건지 여기서 선택해서 하면 돼요. 자, 예치금이 십팔만 삼천 원이 있는데 어, 손님분들께 이만큼 충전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만약에 적으면 손님이 원하는 금액보다 예치금이 적으면 충전이 안 되니까 미리미리 잘 확인해서 점장님한테 조금 어, 미리미리 얘기해 드리세요.
충전해달라고.
그 다음에 영, 환불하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영수증 조회를 누르고 어떤 분이 사가셨어요, 이거를. 그 다음에 여기 환불을 누르면 이렇게 전체 환불, 환불 후 재거래가 떠요. 만약에 전체 다 환불을 하실 거면 이걸 누르면 되고, 어떤 상품 한 개만 바꿀 거다 이러면 이걸 누르면 돼요. 대신 카드는 그 결제했던 카드가 필요하고 현금은 뭐 상관없어요. 택배.
택배, 택배 어떻게 하죠?
택배는 어, 이마트 이사는
지금 보여드리기 좀 그렇지 않아? 송장이 없대.
이거, 이거 한진 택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 여기 와서 수기로 이걸 쓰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요즘에는 이거 잘 수기는 안 받으시고 택배 어플로 접수를 해오신 분들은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거 앱 택배 송장 인쇄 이거를 누르시고, 네, 여기에 바코드 찍으시고 여기에 송장을 이렇게 누르면 찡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거를 상자에 붙여서 여기 놓으면은 택배 기사가 가져갑니다.
잠깐만요. 저희 카드 꽂아주세요. 봉투 드릴까요?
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저는 응 빙빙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한지렁이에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빨리 너도 인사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여기 이렇게 창고예요. 그리고 이걸 열면은 워크인이에요.
다라다라따 아 다라다라다라 아 나
그런 노래 부르지 마세요. 우리
지금 뭘 하시고 계시죠?
지금 장수 막걸리 채우고 있어요.
아! 어떻게 나 간다.
응? 야, 나 한 번도 일 안 했네. 오늘 며칠이랬지? 이십 일.
이십 일.
이렇게 출근대로 쉽니다.
야, 엄청 많다.
어, 어찌라니? 배달 봉투.
계산해야 될 때는 어떡해?
어? 잠시만요. 주문을 취소하셨어요.
음, 자, 스카이블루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스카이블루 꽉, 이거는 스카이블루 팩. 그리고 보통 손님들이 맛새 꽉 하나 주세요, 맛새 팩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거든요.
왜죠?
그거는 옛날에 이름이 마일드 세븐이었대요.
맞아요.
마일드 세븐 줄여서 맛새 주세요, 맛새 팩 주세요 이렇게 해요.
맞아요. 근데 꽉이랑 팩이라고 말하면 이거밖에 없어요.
네, 그냥 이거 꽉 주세요, 팩 주세요 하면은 이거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윈드블루 봐봐요. 이것도 윈드블루고 이것도 윈드블루죠.
그러면은 이거는 엘에스에스예요. 엘에스에스 윈드블루 주세요 이러면 이거고, 엘에스에스 원 주세요 이러면은 이거고, 그냥 윈드블루 주세요 이러면 이거예요.
어렵네요. 또 팁 없나요?
어, 그리고 제가 그 정리해 놓은 거 있거든요. 사진 띄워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뿅! 캡처해주세요.
여기서 물류가 오면은 점착 등록, 배송 점착, 여기 바코드 이걸 찍어야 돼요. 그러면은 영수증 나옵니다.
찡! 오잉.
이렇게 몇 시에 이게 왔습니다. 이거 가르쳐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걸 들고, 볼펜을 들고 물류를 확인합니다.
다음에 할 일은?
똑바로 왔는지 확인을 해요.
오늘은 두 박스밖에 안 왔네요.
네, 혼다 크림롤, 혼다 블루
이제 물류 정리를 합니다.
물류 정리는 대충 그냥 비슷한 위치에 선입선출 해주시면 돼요.
선입선출이 뭘까요?
선입선출은 어, 유통기한 빠른 게 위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새로 들어온 거는 뒤쪽에 넣어야 돼요. 김밥 하나 있죠? 새 거는 이렇게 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서울우유를 정리할게요. 냉장고 문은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보이시나?
보여요. 이걸 당겨줍니다.
이걸
양쪽에서.
양쪽을 둘 다 누르고 쭉 빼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선입선출 이렇게
뒤에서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맥주를 채워야 됩니다. 이 워크,
지금 카스가 어딨어? 카스가 다 나갔네.
여기 워크인에는 큰 맥주가 한 줄에 일곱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한 네 개 정도 채워져 있을 때마다 채우러 와야 돼요. 특히 카스, 테라는 엄청 찾으시니까 항상 꽉꽉 채워놔야 됩니다.
오늘 카메라 감독의 일당. 여러분, 알바 중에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문을 잠가요. 이걸로 이렇게 잠가요. 문을 잠그고 여기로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어, 추워.
박력! <laughs> 섹시하게 해주세요. <laughs> 완벽한 모델이야. 그리고 이 커피 기계를 비워야 되는데 오늘은 커피를 아무도 안 마시셔서 깨끗하고요. 여기도 원래 닦아야 되는데 오늘도 아무도 안 쓰셨지?
응.
그래서 깨끗하고요. 여기도 원래 닦아야 되는데 깨끗합니다.
아무도 안 먹어서.
맞아요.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개 무서워.
아. 걸레는 사장님이 빠십니다.
예헤이! 이제 끝나기 전 취재를 합니다. 다음 사람한테 넘어갈 때 완벽해야 되거든요.
응. 응. 과연. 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계산 정확합니다.
완벽!
그러면 이제 시제했고, 담배 빈 거 없고,
퍼펙트!
그다음에 라면을 채울게요.
라면 채우러 고고고!
한 개씩 비어있는 이런 것들을 다 채우고 교대를 해야 돼요.
맞습니다. 야, 여기는 완전 텅 비었는데 뭐 안 채워도 돼?
없어.
아하.
자, 이렇게 바구니를 들고 진라면, 신라면, 신라면, 신라면? 어, 신라면. 으쌰. 일단 못 외웠으니까 몸이 고생해. 이거는 유통기한을 확인해. 팔월 십구일, 팔월 십구일 똑같으니까 이건 앞에다 놔도 됩니다.
기다리세요. 아, 없네.
만원 채우기 끝! 그 인기 있는 장수 막걸리 또 채우고.
할아버지들의 원픽! 참이슬.
어. 아, 시집가, 시집가면 돼. 지금. 남자 잘 만나가지고 시집가면 돼. 뭐, 여자야. 아이, 이, 이, 남자 잘 만나서 시집가면 돼. 내가 과자 하나 사줄게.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곧 퇴근해요.
응?
저희 곧 퇴근해요.
아이, 퇴근할 때까지 내가 있으면 되지, 뭐. 여기가 저, 여기가 저, 원룸촌 아니야? 원룸. 그치? 나도 이거 가가지고 담배 하나 사줘. 어, 운명이야, 그건. 여자는 자주 있어? 응?
아니에요.
아이고, 지금 대학교 삼 학년 정도 됐으면 뭐, 다 있을 거 아니야? 잘 골라. 운명이야, 그게 운명. 어. 이, 아, 이 아저씨가 얘기하는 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